여드름은 피지가 원활히 배출되지 않을 때 생기게 됩니다. 호르몬으로 인한 피지 분비와 여드름균의 증식과 이를 제거하기 위한 염증 세포들이 생기면 염증성 여드름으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최근엔 서구화된 음식 문화와 스트레스, 피부에 맞지 않은 화장품, 환경 변화로 인해 청소년기뿐만 아니라 성인 여드름도 늘고 있습니다.
봄철 환절기는 피부 트러블이 자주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심한 기온차와 황사, 미세먼지 등의 복합적인 이유로 모공이 막히게 되면 피지가 원활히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여드름이 쉽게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 손으로 자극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치료하면 심각한 여드름 흉터를 남길 수 있어 초기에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드름은 재발하기 쉬운 피부 질환으로 근본적인 발생 원인을 제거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여드름 치료법이 필요합니다. 막힌 모공과 각질을 제거하는 피부 스케일링과 여드름 자국과 피부결을 동시에 치료하는 여러가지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또 재발을 막기 위해 광과민제를 피지선에 침투시킨 후 특정 파장의 빛을 쪼여서 피지선을 파괴함으로써 근본 치료가 가능합니다.
PDT 치료는 여드름 발생의 원인이 되는 피지선과 여드름균을 제거해 여드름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치료 방식으로 여드름의 재발을 막아주기 때문에 다른 관리 치료에 비해 효과적인데요. 염증이 심한 화농성 여드름이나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재발성 여드름, 치료가 잘 되지 않는 난치성 여드름으로 인한 고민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여드름 치료는 환자마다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의 피부 상태에 맞는 맞춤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드름은 사춘기뿐만 아니라 성인이 되어도 흔히 생길 수 있는 피부 질환입니다. 여드름을 피부 트러블이나 뽀로지로 잘못 진단하여 적절히 치료를 잘못하면 영구적인 흉터로 남을 수 있습니다. 여드름은 치료 후에도 재발이 잦은 만큼 치료뿐만 아니라 염증 후에 생긴 붉은 자국, 모공, 그리고 피부결을 동시에 치료하는 전문 레이저 관리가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여드름은 치료 후 재발하지 않도록 관리를 잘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결과 화장품, 식습관 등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재발을 예방할 수 있지만 예기치 못하게 발생하는 여드름의 경우 재발과 염증 악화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기초치료부터 재생관리까지 체계적인 여드름 치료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